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이번 십이월 사일 업데이트 소식과 관련된 내용 전해드립니다. 사전 개발자 노트에서 언급되었던 두 배로 조화로운 주말 이벤트. 기간은 십이월 사일부터 십팔일까지라고 기재되어 있으나 이벤트 제목대로 주말만입니다. 토요일 공육 시부터 월요일 공육 시까지 죽은 자의 성 일반 스페셜 던전 그리고 헬스파이어에서 exceed 아이템을 드랍하는 조화의 성인 벨파스트 난입 확률 두 배입니다. 나는 내가 쓸모없는 고철인 줄 알았어요 이벤트는 크게 설명할 필요 없이 일반 스페셜 던전 헬스파이어에서 모험단당 일 일 최대 다섯 개 획득 가능하며 획득한 고철 더미 개봉하여 재료템 먹는 겁니다. 다음은 에픽 이벤트 던전인 회한의 바다와 대가품의 초원입니다. 이건 안 말하려고 했는데 실수할 사람 분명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딱 여러 탭 누르고 들어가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굳이 굳이 그 팔십 청의 던전 들어가서 돌리는 순간 필요도 육십 뚝딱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뉴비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기존 유저분들은 익숙할 겁니다. 입장 항마에 따른 좀 더 단단한 녀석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회한의 바다 입장 항마 십만 오천, 대가품의 초원 입장 항마 십사만 이천, 파티 부활 횟수 십 회, 필요도 이십 소모, 둘 중 하나 주간 일 회, 부활 써도 쿨 타임 돌지 않는 하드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파티 플레이 가능하고요. 공략 모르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또는 영상 마지막에 공략 영상이 있으니 들어가시기 전에 꼭 참고해주세요. 파티 플레이 하시는데 뭔 모르고 갔다가 실수하면 큰일 나겠죠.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이 녀석들 일 회씩 돌릴 수 있는 게 아니라 둘 중 하나로 주간 일 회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항마 맞춰서 대가품의 초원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회한의 바다는 에픽 한 개, 대가품의 초원은 에픽 두 개 지급되니까요. 뭐 물론 exceed도 나온다고 하니까 주간 던전 외에도 돌 것이 생겼으니 열심히 파밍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교환소에 이벤트 판매 상품이 추가되었다는 사실과 exceed epic soul 경매장 하한가 변경, 아스마르 아티팩트 패키지 판매기간 연장, 상점에 헬스파이어 패키지가 나왔다는 사실까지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콤바!